쏘렌토 투명 코팅 시공 모습 보겠습니다. 여기는 엔진 바닥면 부분이고요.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물로 변한 염화칼슘이 커버 속 안쪽으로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엔진이든 미션이든 전기장치든 모두 염화칼슘으로 범벅이 되죠. 여기는 앞쪽 멤버 있는 부분인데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페인트는 조금씩 다 까져 있습니다. 여기 측면 부분도 마찬가지 페인트는 까져 있죠. 여기 홀 안쪽에는 투명 코팅제와 이너 왁스를 해서 안쪽 시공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광이 나고 여기는 광이 나지 않습니다. 여기는 외부용 방청왁스로 다시 한번 시공이 됐고요. 여기는 앞바퀴 휠하우스 있는 부분인데요. 언더코팅을 할 때 이런 곳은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구멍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런데 구멍이 막혀 있습니다. 정상적인 구멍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부분이 정상적인 구멍인데요. 이렇게 구멍이 한 일 센티미터 정도는 됩니다. 그래서 바닥면 쪽을 보면 이렇게 홀 구멍이 많이 있습니다. 물 빠지는 배수구인데요. 이런 곳에 두껍게 코팅을 하다 보면 물 배수구에 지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측면 쪽 보겠습니다. 여기 측면 쪽도 마찬가지 물 배수구죠. 여기 사이드 스텝 있는 부분, 여기도 마찬가지죠. 넓은 곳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좁은 곳은 무조건 조심하시는 것이 좋죠. 여기 측면 쪽 보겠습니다. 측면 쪽도 마찬가지 물 배수구는 차체 백여 개 이상 됩니다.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 물 배수구는 요거죠. 잘 보이지는 않는데요. 그것이 물 배수구고요. 여기 측면 쪽 마찬가지 이렇게 물 배수구는 굉장히 낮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이런 물 배수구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디 겉면만 두껍게 코팅을 하면 자동차 녹방지 됐죠. 하지만 지금은 바닥면을 보면 물 배수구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부 세차를 하거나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이 안쪽으로 흙이나 모래, 세차물, 염화칼슘이 들어가죠. 그럼 빠지는 곳은 이쪽입니다. 사이즈는 일 밀리미터 채 되지 않습니다. 넓은 곳은 별 문제 없고요. 여기 측면 쪽 보겠습니다. 측면 쪽도 마찬가지 물 배수구는 일 밀리미터 채 되지 않습니다. 언더코팅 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런 곳을 막아버리면 언더코팅 하지 않은 경우보다 못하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뒷바퀴 휠하우스 있는 부분이고요. 방지 매트 시공이 되었습니다. 네 바퀴 모두 이런 식으로 방지 매트 시공을 하고 나서 신슐레이터로 다시 한번 시공을 하죠. 그럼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과 진동 어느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
투명 코팅 장점을 보겠습니다. 투명 코팅은 코팅제가 투명하기 때문에 속면에 녹이 나면 육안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바닥 겉면, 바닥 속면, 볼트, 너트, 전기장치, 센서 모두 시공을 해도 무상수리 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어떤 분들은 배터리가 있어서 무상시공 안된다 라고 말하는데요. 여기 눌러서 빼면 잘 빠지니까 배터리 쪽 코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언더커버는 있습니다. 하지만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차체와 커버 틈 안쪽으로 염화칼슘이 다 들어오죠. 그래서 배터리 전체 염화칼슘으로 범벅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 바랍니다.